자, 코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코치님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목회자 사모로 어, 살다가 제이의 인생으로 터닝 포인트의 시간을 갖고 있는 네, 정희숙입니다. 네.
아, 그래요. 직장 생활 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어, 저는 대기업 그 보험회사에서 한 십팔 년 동안 관리자, 콜센터에서 관리자 역할을 좀 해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그렇게 이제 기업에서 그 관리자 역할을 하다가 지금 마음성장학교의 교육 시스템에서 코치로 성장을 하셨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게 되셨을까요?
네. 어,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정말 많은 사람들과 많이 교류하면서 그 관계 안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좀 많았어요. 그러면서 정말 내가, 어, 내가 이 일을 정말 즐기면서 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과감하게, 어, 제가 퇴사를 결정한 후에 마음성장학교를 만났고요. 어, 이곳을 통해서, 어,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고, 무엇이었고, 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어, 마음성장학교의, 어, 그림책 심리 코칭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 또 즐기는 일을 하면서 산다는 거에 대해서 좀 허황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코치님도 누구보다 치열한 그 기업의 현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좋아하는 일, 어, 이런 꿈꾸던 일로 방향을 탁 전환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게 되셨는지 그 동력이 있다면 뭘까요?
네. 어, 동력은, 어, 내 안에 있는 힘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첫 번째로 제가, 어, 용기를 좀 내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먼저 들여다보고, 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애쓰지 않고 노-, 어, 너무 힘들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제가 좋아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내면을 발견했고요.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본래의 모습을, 어, 제가 내면을 통해서 알게 되었으니 그것을 알게 되니까, 어, 소망이 생기면서, 어, 사명까지 생기게 되는 기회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이러한, 이러한 여, 멋진 여정을 어, 특별히 그 추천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네, 어, 우선은 저와 같이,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육아를 하는 우리 부모님, 엄마들에게, 어, 참 권하고 싶고요. 또 두 번째는, 어, 저와 같은 그 목회자 사모들에게, 어, 사모라는 틀 안에서 갇혀서 꼭, 어, 그 안에 나를 가두려고 하는, 어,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는데 그 시선을 벗어나서 정말 본래의 하나님이 창조하신, 어, 본연의 모습을 찾아가는, 어, 그런 여정에 꼭 참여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laughs> 뭐가 있어요?
음, 자기 자신을 좀 믿었으면 좋겠어요. 네, 나는 할 수 있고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어, 본인이 먼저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